희망이 사라져도 끝까지 믿으라. 자, 여기 희망이 사라진 상황을 19절 말씀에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알아요. 경험적으로 눈으로 보고 있어요. 믿음이 약해지거나 없어지거나 의심하지 않았다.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믿음으로 견고해졌어요. 이거 하나님께 막 확신해서 영광을 올려드렸어요. 이루실 줄 확신했다는 거죠. 오늘 소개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은 연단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연단된 믿음. 이 바랄 수 없는 중에서도 믿음이 약해지거나 없어지거나 의심하지 않았다는 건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믿음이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다. 이거는 성숙한 믿음을 말하는 거죠. 연단된 믿음. 여러분, 진짜 믿음은 기다리면 없어지거나 식어지는 게 아니라 연단되는 것입니다. 진짜 포도주는 오랜 시간이 지나면 향기롭게 숙성되는 것처럼 진짜 믿음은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연단되는 거예요. 여기서 6장 15절 말씀에 보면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이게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될 너무나도 중요한. 그런데 이렇게 희망이 사라져가는 상황에서 믿는다는 그 표현은 뭘까? 그럼 그건 두 가지로 얘기하셨다. 하나는 말씀을 붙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기다림의 세월 동안 믿음이 약해질 때마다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하늘의 별을 보여주면서 비전을 새롭게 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때마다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의 믿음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자꾸 자꾸 새롭게 들어서 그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워져야 돼요. 이 본문을 주석하면서 루터가 이 상황을 이성이 비웃는 상황이라고 하면서 루터가 이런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이성을 붙잡아 포로로 만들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한다. 너 이성아, 듣고 있느냐? 너는 미쳐서 제대로 보지 못하는 바보로다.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터럭만큼도 이해하지 못하니 나한테 맞서서 지저대며 허튼 짓거리 하지 마라. 네 아가리를 닥치고 조용히 하라. 감히 하나님의 말씀에 재판관이 되려고 들지 말라. 자리에 앉아 그 말씀이 내게 하는 말을 듣고 그분을 믿어라. 이성도로 막 아가리 닥치고 조용히 해라. 조용히 앉아서 말씀을 들어라. 여러분, 그것입니다. 이성이 말하게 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듣게 하세요. 또 한 가지 믿음의 표현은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믿음의 표현이에요. 근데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요, 제가 기도하는 동안 믿게 되고 믿게 되는 동안 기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어떤 것들은 갑자기 하나님을 생각나게 해서 그 기도 제목을 적고 기도할 때 기도 속에 그 계획이 다시 살아나면 그 일을 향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믿음이 생기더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를 멈추면 그 부분에 대한 나의 믿음도 멈추는 것이구나. 한 지나간 순간의 믿음이 아니라 지금도 상황이 점점 점점 나빠지는 순간에도 여전히 계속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약해지지 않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기도로 끝까지 믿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로 맡기면 오히려 믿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22절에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제가 이 로마서 말씀을 이렇게 다시 묵상하던 중에 저에게 다가와서 떠나지 않은 말씀, 인호야 믿어라. 아브라함처럼 나의 은혜를 믿어라. 너를 선택한 나를 믿어라. 이 일을 이룰 나를 믿어라. 너의 능력이 아닌 나의 능력을 믿어라. 끝까지 믿어라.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끝까지 믿어라. 이게 네가 할 일이다. 내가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의로 여겼던 것처럼 내가 너에게 찾는 모습은 이것이다. 그렇습니다. 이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을 믿는 일. 희망이 사라져도 믿으십시오. 미국 대공황 시대에 17세의 한 소녀가 있었어요. 그날이 아버지의 생일이었는데 그날 하필 아버지는 임종을 앞에 두고 있었어요. 장례식 날 소녀의 어머니는 무려 7 자녀를 거느리고 터벅터벅 볼품없는 무덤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소녀는 세상이 끝난 것 같았어요. 7명의 아이들의 수입은 한 푼도 없고 집마저 대출이 잔뜩 끼어 있어 언제 다 갚을지 모르는 상황이죠. 집안은 무겁게 가라앉았고 실낱 같은 희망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소리를 들었어요. 칙칙하고 무거운 정적을 깨고 부엌에서 빗질하는 소리가 들린 겁니다. 잠시 멈추는가 싶더니 이번에는 더 힘이 들어간 소리로 쓱싹 쓱싹 빗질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흘 동안 한마디도 하지 않던 어머니가 집안일을 시작한 것입니다. 쓱싹 쓱싹 빗질 소리가 계속 들렸습니다. 그 소리는 어머니가 말씀할 수 있는 것보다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인생은 계속된다. 얘들아, 희망이 사라진 것은 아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었고 앞으로도 그 사실은 변함이 없을 것이다. 우리는 다시 힘을 내어 생을 이어갈 것이다. 소녀는 그때 어머니가 그렇게 단순한 집안일 하는 소리가 얼마나 달콤했는지, 마음속에 희망과 믿음을 지피는데 얼마나 큰 힘을 주었는지 일기장에 적었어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세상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고 모든 걸 다 잃지도 않았다. 희망이 있다. 인생은 계속된다.